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전도자 예수님을 닮자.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전도자 예수님을 닮자. 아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처음으로 들었던 말씀입니다. 그 말의 뜻은 그리스도의 새끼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의 새끼. 자, 여러분들 개 새끼가 누구를 닮습니까? 개를 닮습니다. 소 새끼 누구를 닮습니까? 소를 닮습니다. 그리스도의 새끼 누구 닮습니까? 그리스도를 닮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을 봤을 때에 아, 저 사람들 보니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여러분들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구나 이런 말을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일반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아, 저 사람 예수님 닮았다 이렇게 할 때에 어떻게 닮은 것을 말하는가 하니까 대체로 선을 향하면은 아, 저 사람 예수 닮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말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선을 향하신 분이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맞습니다. 자, 그런데 그 예수님에게 묻기를 예수님은 무엇을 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 내 선을 향하기 위해서 왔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십니까? 내가 전도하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선을 향하시는 모습이 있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는 그러한 능력을 행하시는 모습이 있고 또한 기적을 일으키는 모습이 있고 많은 병자들을 고치는 모습이 있고 어린아이들을 축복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모습이 있는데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 우리들에게 비치고자 하는 그 모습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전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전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8절에 보니까 이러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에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그랬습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그 하는 행동 속에서 아, 저분이 바로 전도하기 위해서 오셨구나. 전도하기 위해서 지금 막 떠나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전도자 예수님을 닮자. 그리스도인이라 했을 때에 아, 전도하시는 그분, 나도 전도해서 주님을 닮아가야지. 그런 마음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셔서 전도를 하셨는가? 새벽같이 일어나셔서 기도하시고 그렇게 일찍 전도하러 가셨는가? 다른 것이 아니라 죄인의 영혼을 구원해서 천국으로 이끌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사람은 한 번은 다 죽게 되어 있고 죽은 이후에는 뭐가 있습니까? 심판이 있는데 바로 지옥 가는 심판인 것입니다. 죄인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지옥 가는 이 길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새벽같이 일어나셔서 기도하시고 또 이렇게 일찍이 전도하러 가게 된 것입니다. 지옥 가는 사람 길을 막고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전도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 왜 전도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예, 저 사람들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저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해서 지옥 가는 길을 막고 천국으로 이끌기 위해서 전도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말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이 마음이 있어야 내가 전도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큰지 한 영혼을 위해서 그분의 옥체를 내어놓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왕이신데, 왕이 몸이 옥체이신데 그 귀한 몸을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내어놓게 됐다는 것입니다. 한 생명 한 생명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을 만한 그러한 사랑을 우리 예수님께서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랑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달았고 또 너희들이 얼마만큼 형제를 사랑해야 되는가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깨닫고 사는 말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랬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입니까? 목숨을 버리면 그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말할 줄 알았는데 그것이 마땅하다 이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듣고서 내가 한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려고 하다 보니까 아니 그게 잘 안 돼요. 거지가 왔어요. 거지를 위해서 여러분들 돈 10만 원 내줄 수 있습니까? 아마 못 내줄 거예요. 1,000원은 내줍니다. 그런데 10,000원도 내주기를 싫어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 사람을 위해서 네가 네 목숨 줄 수 있느냐 물어보면요. 아이고 하나님 예수님 저는 그거 못합니다. 아마 다 손을 다 들 것입니다. 그런데 너가 저 한 생명을 위해서 네 목숨까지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나는 주님, 제가 도무지 그것을 하지 못하겠어요. 어머니 같은 경우는요, 자기 아들을 위해서 목숨 내놓으라 그러면 목숨 내놓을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모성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을 다른 사람, 네가 알지 못하는 사람, 가장 천하고 낮은 소자에 속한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네 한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겠는가 물었을 때 아마 예라고 대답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라고 대답할 수 있게 하시는 힘이 바로 우리 성령님께서 주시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힘으로는 하지 못하는데 우리 주님께서 나를 주장하시면 그것이 됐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문둥이촌에 들어가서 자기가 문둥병에 걸려가면서까지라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거 자기 힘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누구 힘으로 합니까? 그 속에 있는 성령님의 힘으로 하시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주장하시는 우리 주님의 힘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나도 잡고서 쓰시면 나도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분에게 내 인생을 맡겨드리고 그분에게 나의 주권을 온전하게 맡겨드릴 때에 주님께서 저를 쓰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 영혼 한 영혼 지옥 가는 것이 안타까워서 내가 구원해내야 되겠다. 그 영혼을 사랑하면은 그런 마음이 들고 그런 사랑의 마음 때문에 그 열정이 나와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찾아가서 정을 주고 간구 나서 데려와서 주의 복음을 듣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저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마음. 여러분들 전도자 예수님을 보니까 그 안에 사랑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얼마만큼 사랑하는가? 나를 위해서, 죄인을 위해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까지 내어줄 수 있는 그 사랑이 거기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사랑을 이 시간 닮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우리가 소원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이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하구나. 35절에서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랬습니다. 네, 기도하시더니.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여러분들이 그 모습을 닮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는데 새벽 오히려 미명에 일찍이 일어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를 4시 반에 지금 드리고 있는데 한 3시쯤 일어나면요. 그건 너무 일찍 일어납니까? 예. 그 새벽 미명입니다. 한 4시쯤 일어나도 새벽 미명 아닙니까? 새벽 미명에 깨어서 여러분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면서 걸어 나와서 교회에 나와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좀 힘이 들고 몸이 좀 피곤해도 그래도 불구하고 자기 몸을 쳐서 복종을 시켜서 일으켜서 나와서 기도하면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모습을 닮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도 이 새벽 오히려 미명에 일찍 일어나셔서 기도하러 한적한 곳으로 가셨지. 나는 일어나서 쌍계교회로 가서 내가 기도하겠다. 그게 바로 뭡니까? 예수님을 닮는 모습인 것입니다. 전도자 예수님을 닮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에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그날에 있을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할 곳을 안다는 것입니다. 전도는요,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서 전도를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사람에게 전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예비하시는 사람이 있어요. 예비하는 장소가 있고 그 장소에 예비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것을 체험적으로 알았습니다. 1차 전도 여행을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2차 전도 여행을 갈 때에 1차 때 갔던 그 교회들을 돌아보고 그쪽에서 전도하기를 바울이 원했습니다. 그런데 아시아 쪽으로 갔는데 아시아 쪽으로 가다 보니까 자꾸 길이 막혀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길을 막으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마게도냐 사람 한 사람이 환상 중에 나타나가지고 와서 우리를 도와라 하면서 손짓을 했습니다. 그걸 알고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유럽 쪽으로 인도하시는구나. 그래서 맨 처음에 도달한 성이 바로 빌립보 성이고 거기서 만난 사람이 루디아라는 사람이고 거기서 세워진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도할 곳을 이렇게 인도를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인도를 무엇을 통해서 받는가? 기도를 통해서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요, 기도를 통해서 아, 오늘 하나님께서 어디로 나를 인도하시는가 그것을 알고서 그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또 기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영적인 힘인 것입니다. 전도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영적인 힘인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영적인 힘. 예. 왜 그러니까 이 전도는요, 마귀와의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힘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만약에 여러분 중에 한 사람하고 씨름해서 이기려고 그러면요, 여러분보다 제가 더 힘도 좀 세고 기술도 있어야 여러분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마귀와의 싸움은요, 그게 아닙니다. 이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힘을 가지고 싸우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힘은 바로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힘인 것입니다. 그것을 내가 힘있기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가 우리 눈에 안 보이고 우리의 또 감각으로 잘 안 느낀다고 해서 무시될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것은 있는 것이고요. 또 영적으로 깊이 들어간 사람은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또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힘이 있어야 악한 영과 싸워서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악한 영들이 딱 잡고 있습니다. 귀신이, 미혹이 그들을 미혹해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복음의 광채가 비춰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게끔 딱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놈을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고 영적인 힘으로 쫓아내어야 그 한 사람을 내가 그 어둠에서부터 밝은 곳으로 인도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영적인 싸움이고 그 싸움에서 여러분들이 승리해야 한 사람 한 사람이 들어오게, 하나님 나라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요, 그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 믿으시오 그러면요, 화를 막 내는 사람이 있어요. 쥐하고 나하고 <laughs> 언제 봤다고 막 화를 막 내.
그게 사실은 나중에 이제 그런 사람도 예수 믿고 나서 자기 본 마음을 말할 때가 있습니다. 본 마음을 말하는데 화를 낸 것은요, 자기 본심이 아니라는 말이죠. 나도 모르게 그런 소리가 나더라. 그 자기도 모르는 게 그런 소리가 왜 나갑니까? 그 안에 있는 악한 놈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 있는 악한 놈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그 사람을 예수 못 믿게 하는 악한 놈과 싸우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반대로요, 입을 딱 다물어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악한 영이요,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예수 못 믿도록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영남대학교 병원에 근무하시는 그 원복 목사님 말씀을 몇 번 들었습니다. 말기암 환자들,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매일 방문한대요. 방문을 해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라 그러고 천국을 전하고 또 지옥을 말하는데, 어떤 분은 가족들이 자꾸 권해가지고 자기가 예수 믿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있는가 봐요. 그런데 그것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잘 못하니까 하나님 소리 해보시오. 그러니까 하나님 따라하더래요. 그런데 그분에게 이제 예수님의 이름을 시인해야 되니까 예수님 믿고 싶으면은 예수님이라고 한번 말해보세요. 그렇게 말하니까 그 소리를 못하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안타깝게도요, 끝내 그 소리 못하고 가는 사람이 돼요. 하나님은 왜 하는가? 하나님이라고 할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보통 사람들이 하는 말은 보통 그 신이라고 칭하기 때문에 그것은 말할 수 있는데, 진짜 하나님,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 예수님을 말할 때는 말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딱 악한 놈이 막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라는 놈이. 구원 못 얻도록, 신하지 못하도록. 그런데 어떤 사람은요, 정말로 감사하게도 힘들게라도 예수라는 소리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그 소리들도 참 감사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결국은 보니까 택한 자를 마지막에라도 그의 입을 열어서 예수라는 이름을 말하게 해서 그를 영혼을 구원해 가는구나. 우리 주님께서 바로 그런 분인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 예수님 내 구주 한번 해봅시다. 시작.
예수님 내 구주.
예, 그것을 그냥 따라서 할 때는 다 할 수 있는데요, 정말로 내 마음의 믿음의 고백으로 할 때는요, 안 믿는 사람은 그 말이 안 나옵니다. 그러나 그 말이 내 안에서부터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은요, 진짜 예수님께서 내 구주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아무라도 예수를 주시라고 할 수 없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그렇게 가르쳐 주시고 그 고백을 할 수 있게끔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가 되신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그분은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이거 바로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하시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것 같은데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세계에서는 다 하나님 아버지 자연스럽게 나오고 예수님을 향해서 주여라고 나오기 때문에 자연스러운데 안 믿는 사람하고 딱 비교해보면요, 차이가 납니다. 안 믿는 사람은 연기로는 할 수 있어도요, 진짜로는 못해요. 제가 우리 윤덕이하고 윤정이 아빠가 되는데 쟤들은 저를 보고 그냥 자연스럽게 아빠 아빠 그래요. 그런데 여기 있는 이 학생들은 저보고 아빠를 그러면요, 연기하는 것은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아빠인 줄 알고 아빠라고는 못해요. 아빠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바 아버지가 되심을 감사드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주가 되심을 감사드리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그런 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이 성령님께서 내게 예수를 고백하게 할 수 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는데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도 있어야 그 사람이 그 고백을 할 수 있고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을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건 바로 기도라. 그렇습니다. 전도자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기도하는 모습이 들어있더라. 우리 한국교회에 전도왕을 어느 기관에서 자꾸 뽑습니다. 그들이 쓴 간증 그 설교도, 간증 그 책도 있고요. 또 녹음 테이프도 있습니다. 제가 그들을 유심히 한번 들어봤어요. 들어보니까 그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어요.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기도의 용사들이라는 것입니다. 기도 용사. 깊은 기도를 하고요. 성령의 기도를 하고요. 눈물의 기도를 하고요. 오랜 기도를 하고요. 많은 양의 기도를 그들이 하는 것을 봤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들에게 영혼을 붙여주시는구나. 그리고 붙여줬을 때에 이들이 능히 승리를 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 기도자가 되어야 된다. 한번 따라서 봅시다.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 기도자가 되자. 아멘입니까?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전도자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마칠 때쯤 되어서 어떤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가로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시간이 아침 시간이 아닙니다. 새벽 시간입니다. 새벽 시간. 이 새벽에 모든 사람이 그랬는데 아마 숫자가 좀 된 것 같아요. 무리가 지어 와가지고 예수님을 지금 만나보러 온 것입니다. 낮에 만나도 되는데 새벽 일찍이 만났어요. 이 사람을 도대체 어디서 만나가지고 어디서 잠을 자고 어디서 몇 시에 일어나가지고 예수님 찾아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핸드폰도 없었고 내비게이션도 없었는데 예수님이 어디 있는 줄 어떻게 알고 그렇게 왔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이 사람들이 정성을 다했는지 모릅니다. 예. 자기 집을 떠나가서요, 일찍 일어나서요, 만나가지고요, 새벽같이 예수님을 만난 것, 이게 보통 힘든 거 아닙니다. 예. 보통 힘든 거 아닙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들의 성의를 봐서 이제 예수를 만나게 해줘야 되겠다 해서 예수님께 가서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그랬는데 38절에 보면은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들이 왔으면 그래 모시오너라. 어떻게 새벽까지 오셨습니까? 일일이 악수하면서 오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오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일일이 다 저같으면 다 이렇게 악수 다 하겠어요. 왜? 성의 보십시오. 성의. 얼마나 성의가 있습니까? 지나가다가 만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일일이 만나서 전도하셨더라. 이런 말이 없었어요. 그 말씀, 그 베드로의 그 말을 듣고 나서, 모든 사람 주를 찾나이다. 이 말씀 듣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면서 전도를 하더라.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마 그때 찾아온 사람들이 예수님만 보고요, 상처받으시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애써 왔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 만나주셨다고 잘 안 오고 전도하러 간다고 하면서 쑥 가버리니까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 그들이 볼 때는 아마 냉정하게 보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 것은요, 주님이 잘 하셨습니다. 이런 고백 여러분들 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합시다. 주님께서 잘 하셨습니다. 분명히 아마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이들이 복음을 받기 위해서 정말로 복음을 사모하는 자로서 왔는지 주님 그걸 다 아셨어요. 너희들하고는 대화할 필요가 없다. 내가 급한 것은 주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뜻하신 대로 이웃 마을에 가서 내가 전도하는 것, 이게 급하다. 전도하는 이 일을 위해서 달려갈 때에 다른 어떤 방해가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 방해를 단호하게 딱 물리치고 그 전도를 위해서 간 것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들 보면요, 특징이 있습니다. 내가 공부하려고 딱 하는데 친구가 전화 와서 야, 아무개야 어디 놀러 가자. 내 공부할 시간이 안 된다. 딱 끊어버리고 그만. 이 사람이 잘해요. 근데 공부 못하는 사람은 공부하려고 하자 마음 딱 잡고 실컷 놀러 가자 마음 딱 잡고 있는데 놀러 가자 하면 헐렐루야 하면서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공부 못하지. 어떤 물건을 발명을 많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요, 다른 거 안 하고요, 그것만 해요. 그것만. 예수님 보십시오. 전도하는 것을 딱 마음에 잡고 하는데 방해꾼들이 왔습니다. 자기들은 방해꾼이 아니죠. 그러나 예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방해꾼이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방해를 물리치고 가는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보면서요, 화요일 날 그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화요일 날 전도하기로 가기로 딱 했는데 그 전날에 전화가 왔어요. 저하고 아주 참 친한 친구입니다. 친구인데 내일 화요일 날 시간이 있는데 놀러 갈까 그래요. 화요일 우리 전도 가는데 목요일 온다 해서 목요일 왔어요. 근데 화요일 날 심방을 하다가 우리 정영자 집사님 집에 가서 그 언니를 만나서 또 예수 영접하지 않았습니까? 할렐루야, 이게 나온 거예요. 네. 내가 전도하려고 할 때에 때로는 악한 영들이 방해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걸 나는 잘 몰라요. 모르는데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쭉 가면요, 그 모든 방해가 다 물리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일할 때에 방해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가면요, 그 방해거리가 와도요, 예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았던 예수님께서 전도하러 가는 이 일에 있어서 다른 것에 방해를 받으니까 그걸 아예 이런 지하에 거절하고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면서 나는 전도자로서 왔다 하면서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 보니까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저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그렇습니다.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렇습니다. 온 쌍계리에 다니시며, 아멘입니까? 온 궁평 동네에 다니시며 모로 동네에도 다니시며 이 비안면 일대에 다니시며 전도하셨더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 당시에 온 갈릴리에 다니셨는데 이제 예수님 대신해서 누가 다녀야 하는 거니까 그리스도를 닮은 우리가 닮아야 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제가 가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도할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일터에서 전도하면 됩니다. 일터에서. 자, 따라합시다. 일터에서 전도하였더라. 아멘입니까? 네. 일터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하니까 예수 믿는 나도 가지만은 예수 안 믿는 동네 아줌마도 와. 그래서 이거 봉투 싸면서 아침에 교회 이제 나와야 안 되겠나? 얼마나 참 좋습니까? 다 가니까. 밥 먹으면서도 그렇게 하고 수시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 네. 그게 바로 전도입니다. 꼭 폼 잡고 안 해도 내 입으로 그 사람을 사랑만 가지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틈날 때마다 한마디씩 툭툭 던지는 것입니다. 아침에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있대. 아침에 잘 되라고, 아침에 아들내들, 딸내들, 손자들 다 잘 되라고 기도하고 있대. 그리고 아침에 천당가도록 내가 기도하고 있대. 이렇게 한마디 던지면요, 그것이요 그의 큰 부담입니다. 거룩한 부담인 것입니다. 그 부담을 지니까 언젠가 내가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규동 집사님이 고구마 전도법을 개발했는데요. 예. 다른 게 아닙니다. 고구마 삶다가 이건 나 보자 하면서 떡 찔러보면은 맨 처음에는 덜 익으면 어떻습니까? 잘 안 나갑니다. 그리고 그가 좀 이따가 또 뚜껑을 한번 떠 보면 조금 더 나가고 나중에 보면 푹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한 번씩 찔러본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찔러느냐? 아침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형수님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형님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마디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찌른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찔러 놓으면은 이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다 알아가지고 이끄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때가 딱 되니까요, 자기 발로 기어 나오는 것입니다. 자기 발로. 네.
예수님도요, 한마디 딱 던져가지고 그 사람이 예수 믿는 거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떨어져 나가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때가 있기 때문에 때로 어떤 사람에게는 내가 씨를 심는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내가 씨를 좀 거름줘서 더욱더 자라가는 것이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요, 익은 곡식을 주셔서 그날 그 곡식을 따게끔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심기도 하고 자라게도 하고 따게도 하는, 거두기도 하는 그런 일을 동시에 하는 것입니다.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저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가르칩니다. 예, 열심히 부지런히 전도하시는 예수님 모습이 보이는데, 영혼 구원을 하기 위해서, 지옥 가는 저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부지런히 전도하시는 모습, 애쓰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내가 전도하기 위해서요, 이 집 저 집 다닐 때에 그 모습이 바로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전도자의 모습을 띄었습니다. 또 그분의 제자들을 보니까 전도자의 예수님의 모습을 닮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예, 여기 있는 예수님 모습하고 똑 닮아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 나도 그 모습을 닮아가리라. 아멘입니까? 자, 그런데 이 제자들도 보니까 처음부터 예수님의 이 모습을 닮은 것이 아닙니다. 그 예수님을 보기는 봤지만은 닮지 못했는데 언제 닮게 됐습니까? 성령님을 받고 나서부터는 그렇게 되게 되었습니다. 성령 받고 나서는 핍박을 받아도 전도를 했고요. 전도했는데 예수님처럼 능력 있게 전도를 하게 됐습니다. 병자도 낫고요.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물리쳐서 귀신도 떠나가게 했다는 것입니다. 오순절날 성령 받고 전도에 변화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네가 전도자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는 기도도 해야 되고, 또 전도하는 모습도 보여줘야 되고, 또 전도를 위해서 단호하게 달려가는 모습, 여러 가지 모습을 다 보여줘야 되는데 그 모든 것을 한꺼번에 이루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다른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 저에게 충만하게 임하시옵소서. 성령 충만 주시고 성령의 세례의 은혜를 주셔서 내가 전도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닮게 해주시옵소서. 성령이 충만한 예수님이 전도자의 모습을 띄었는데 제자들에게 성령이 충만하니까 전도자 예수님을 닮더라는 것입니다. 나도 마찬가지로 성령이 충만하게 될 때에 전도자 예수님을 닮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전도자 예수님을 닮기를 바랍니다. 닮기 위해서 내가 전도자 예수님을 닮아야 되겠다, 이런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 마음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 받기를 기도해서 영혼 살아나기를 기도하고, 그렇게 할 때에 그 마음만 있으면요, 자연적으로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닮아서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주님의 모습, 그 전도하는 모습을 닮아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